징벌의 빛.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총 공격을 시작하지!
무념 단절. 고용 간파.
버틸 수 있겠어?
널 체포하겠다!
도망칠 수 없.
좋아! 자!
고용 간파.
무기를 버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핫! 하! 핫!
징벌의 빛.
이 악물어!
퍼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난공.
율령, 칭령, 율.
이렵 장목. 일망타진.
이따가 조금.
고요한 뇌정, 칭령, 율령.
구수.
잘 안 보이지? 하! 하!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주술.
안녕하세요.
눈속임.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하.
일망타진.
손에 손잡고.
난공.
율령, 주술, 율령. 도망칠 수 없.
순순히 최후 통첩이다!
엇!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하! 헛!
여기서 박살 내주지.
널 체포하겠다!
봐줄 거 없어. 내가
무념 단절. 고용감.
이 악물어!
싸워보자고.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총 공격을 시작하지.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핫!
징벌의 빛.
여기서 박살 내주지. 봐줄 거 없어.
널 체포하겠다!
제우, 내가 모두를 지켜줄.
무념 단절.
핫!
고영감.
이 악물아!
구수병.
이따가 조금
이게 하늘의 이치다.
주술.
식량, 율령.
퍼져라.
차! 뿌리까지 뽑아주지.
식량, 율령.
지식을 너와 공유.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율령.
핫! 핫! 헷!
난공불락 하늘의 이치는 신불한다.
식량, 율령.
이력 장목!
구수병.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도망칠 수 없다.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고용 간파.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여기서 박살 내주지. 총 돌격이다.
도망칠 수 없다.
널 체포하겠다!
총 공격을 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핫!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고용 간파.
이 악물아!
함께 춤춰볼까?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싸워보자고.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지금이 정멸의 시간.
아니, 아직.
안녕한 성.
이곳이 바로 지혜의.
주술, 칭령, 주술,
이게 하늘의 이치다.
눈속임. 하! 하! 잘 따라와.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칭령, 율령,
잘 안 보이지? 일망타진.
칭령, 율령, 칭.
잘 따라와. 이렵 장목. 하! 헷! 흑!
진실의 눈동자, 율령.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